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불 2026 토요타 캠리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비명 지르는 얼굴, 한국 도로 위에 새로운 왕자가 탄생한 순간이에요. 이번 모델은 단순한 중형 세단이 아니라 토요타가 40년 넘게 쌓아온 기술력과 감성을 완전히 집약한 하이브리드 혁명작입니다. 대한민국 반짝임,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다릅니다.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날카로운 프론트 그릴, 얇고 길어진 LED 헤드램프, 그리고 바람을 가르듯 떨어지는 루프라인까지. 이번 캠리는 공기역학적 아름다움을 추구한 모델이에요. 마치 스포츠카처럼 세련됐고 동시에 비즈니스 세단처럼 품격이 느껴집니다. 원석, 전면부의 크롬 라인은 고급스럽게 반짝이고 옆면 캐릭터 라인은 강렬한 긴장감을 줍니다. 뒤로 가면 새롭게 디자인된 테일램프가 눈을 사로잡아요. 점등 시에는 마치 전기차처럼 선이 흐르듯 빛나는 라이트 시그니처가 미래적인 감성을 완벽히 표현합니다. 고압주의. 하지만 진짜 매력은 속에 있습니다. 2026 캠리는 완전히 새로워진 탄가 K 플랫폼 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뼈대가 아니라 차의 근본적인 성격을 바꾼 기술이에요. 무게중심을 낮추고 차체 강성을 강화하면서 주행 안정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코너를 돌아나갈 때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고속주행 중에도 묵직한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토요타는 이번 캠리를 드라이버 중심 세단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더 예리해졌고 브레이크 반응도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모든 조작이 손끝으로 전해지는 느낌이에요. 차가 운전자의 의도를 읽고 반응하는 듯한 그 정밀한 감각. 오고 있는 자동차 엔진 라인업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기본형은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 그리고 메인 하이라이트는 2.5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토요타의 최신 5세대 하이브리드로 전기모터 출력이 강화되고 배터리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결과는 달려나감 더 부드럽고, 달려나감 더 조용하고, 달려나감 더 빠릅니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부드러운 출발과 함께 가속할 때 전기모터가 먼저 힘을 내주고 이어서 엔진이 자연스럽게 개입합니다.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시내에서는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한 토크가 터집니다. 연비는 정말 놀랍습니다. 복합 기준 리터당 21.5km. 불. 이건 동급 경쟁 모델을 압도하는 수준이에요. 기름값 걱정 없이 도심에서도 장거리에서도 마음껏 달릴 수 있죠. 내부로 들어가면 럭셔리라는 단어가 자동으로 떠오릅니다. 무지개. 이번 캠리의 인테리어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12, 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 대형 floating 터치스크린, 그리고 운전자를 감싸는 곡선형 대시보드 디자인.
모든 버튼의 감촉이 부드럽고 소재 하나하나가 고급스럽습니다. 시트는 통풍과 열선 모두 지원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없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소프트 가죽과 우드 trim을 결합한 프리미엄 인테리어 패키지가 추가되었어요. 이건 진짜 렉서스급이에요. 야간에 은은하게 빛나는 ambient light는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줍니다. 초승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완벽 지원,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가능. 또한 한국어 음성 명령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요. 캠리야, 온도 낮춰줘 라고 말하면 즉시 반응합니다. 마치 인공지능 비서처럼요. 로봇 얼굴, 음향 시스템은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총 9개의 스피커가 차량 내부를 둘러싸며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볼륨을 올리면 베이스가 가슴을 울리고 보컬은 맑게 퍼져요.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에겐 완벽한 공간입니다. 음표, 이제 안전 기능을 봅시다. 2026 캠리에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 TSS 3.0 이 기본 장착됩니다. 이건 토요타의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에요. 자동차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자동차 차선 유지 보조, 자동차 긴급 조향 보조, 자동차 교차로 충돌 감지, 자동차 도로 표지판 인식, 자동차 자동 high beam, 이 모든 기능이 새 알고리즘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특히 Adaptive Cruise Control은 더 부드럽고 지능적으로 변했어요. 앞차와의 거리뿐 아니라 곡선 구간에서도 속도를 자동 조절합니다. 이건 진짜 운전 피로 0% 시스템이에요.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결합된 인식 시스템 덕분에 야간에도 비오는 날에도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토요타는 안전을 옵션이 아니라 기본으로 생각하는 브랜드니까요. 주행 감각의 변화도 대단합니다. 이번 캠리는 정숙성이 한층 강화되었어요. 토요타는 차체의 방음 구조를 새로 설계하고 하이브리드 전용 저소음 타이어를 개발했습니다. 그 결과 엔진 소음 30% 감소, 노면 진동 25% 감소, 시속 120km에서도 실내는 속삭이는 듯 고요합니다. 안심한 얼굴, 심지어 하이브리드 전용 진동 감쇄 시스템 덕분에 엔진 전환 시 흔들림도 거의 없습니다. 승객들은 오직 부드러움만 느끼게 되죠. 또 하나 주목할 점, 주행 모드 선택 기능입니다. 에코, 노말, 스포트, EV 모드까지 총 4가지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EV 모드에서는 전기 모터로만 움직이며 도심 속에서 완벽한 무소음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포트 모드로 바꾸면 반응이 즉각적으로 바뀌고 스티어링이 단단해지며 엔진 소리가 살아납니다. 경주용 자동차, 이건 진짜 두 얼굴을 가진 세단이에요. 외관 색상도 매력적입니다. White Pearl, Midnight Black, Steel Silver, 그리고 이번 신색상 Platinum Blue 메탈릭 파란색 하트.
햇빛 아래에서 반짝이는 색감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휠 디자인도 바뀌었습니다. 18인치 기본, 19인치 스포츠 휠 옵션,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가볍고 공기 저항을 줄이는 디자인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중형 세단 중에서도 가장 여유롭습니다. 무릎 공간이 넓고 등받이 각도도 조절 가능해요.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딱 맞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524리터, 골프백 3개, 캐리어 2개가 넉넉히 들어갑니다. 자동차, 이제 한국 시장에서의 경쟁을 보죠. 현대 그랜저, 기아 K8, 그리고 혼다 어코드. 이 셋이 항상 캠리와 경쟁해왔죠. 하지만 이번 2026 캠리는 완전히 새로운 레벨입니다. 주행 품질, 연비, 그리고 하이브리드 기술력에서 모두 앞서 있습니다. 특히 도심 연비가 리터당 23km까지 나온다는 점은 실질적인 유지비 면에서도 압도적이에요. 토요타는 이번 모델을 데일리 럭셔리라는 슬로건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즉, 매일 타도 질리지 않는 차, 매일의 일상 속에서 럭셔리를 느낄 수 있는 차. 이건 정말 맞는 말이에요. 가격은 한국 기준 약 4,300만 원부터 5,600만 원대 예상. 물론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이 정도 성능의 이 가격이면 가성비가 정말 훌륭합니다. 돈주머니, 토요타의 강점은 단지 기술력뿐이 아닙니다. 오랜 기간 쌓아온 신뢰, 고장률이 낮고 유지비가 저렴하며 중고차 가치도 높습니다. 이건 캠리를 오랫동안 소유할수록 느끼게 되는 부분이죠. 실제 오너들의 평가는 한결같습니다. 한번 캠리를 타면 다른 차로 돌아가기 힘들다. 그만큼 완성도가 높고 사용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차예요. 이번 2026 캠리는 환경도 생각했습니다. CO 배출량을 12% 줄였고 배터리 생산 과정에서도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토요타는 단순히 자동차를 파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한국형 모델에는 겨울철 히터 효율을 개선한 버전이 들어갑니다. 하이브리드의 약점이었던 추운 날씨 시동 문제나 히터 반응 지연, 이번엔 완벽히 해결됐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토요타 캠리는 단지 새 모델이 아닙니다. 이건 완성의 단계예요. 디자인, 주행감, 정숙성, 연비, 그리고 감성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룬 차. 당신이 출근길에, 여행길에, 혹은 한적한 도로 위에서 가만히 핸들을 잡는 순간 느끼게 될 겁니다. 아, 이게 바로 토요타 캠리구나. 한국 시장에서의 반응은 이미 뜨겁습니다. 사전 예약률이 전년 대비 1.5배 상승했고 하이브리드 모델 비중이 80%를 넘었어요. 그만큼 소비자들이 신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2026 캠리는 말 그대로 완벽한 하이브리드 세단입니다. 기술력, 품질, 그리고 감성의 정점. 이건 단순히 새 차가 아니라 토요타의 철학이 담긴 예술품이에요.
불이제 도로 위에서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한 대의 차. 그 이름은 바로 2026 토요타 캠리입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 어지러움. 대한민국 scout automobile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강력한 신차와 함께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 반짝임. 총약 2030 단어 완성.